심바야, 그 또 그 싸맨 거를 그 뺏겨내면 이래 눈이 오는데 또 발바닥이 젖으면, 와, 눈 많이 온다. 발바닥이 젖으면 딱지가 떨어져서 또 안 좋은데. 아이 참. 아이고. <laughs> 조그만 개들은 이렇게 노는 걸 봐도 큰 개들이 <laughs> 잘 노네 둘이. 니들은 두 마리가 같이 들어가는 개장을 만들어줘야 되겠다. 참 잘 노네 둘이. 엄마와 딸. 어? 이리 와, 설아. 이리 와, 이거 먹어. 워리. 신발은 또 허팔 잘 안 먹대. 아이고 우리 강산이 참, 아이고 참 바쁘다 바빠. 슬기 어디 갔나? 돌아왔어? 아, 슬기 여기 있다. <laughs> 맨날 뭐 먹을 거 찾는 거지 뭐 저는. <laughs> 슬기만 유심히 살펴보면 <laughs> 엄청 웃겨요. 예. 아, 누가 거기다 오줌을 쌌지? 되게 많이 쌌네. 신바 형인가? 빗나갔는데 거가 아닌데. 아이고 우리 제니 또 공. 아이씨, 아이씨, 여기 썰매장이 아니야. 아, 참. 야, 제니야, 뭐 하는 거야? 아이고 참말로. 참, 이게 뭐 하니? 아이고 참나. 그 참나. 제니야. 아유. 아, 나이스 참. 에이, 조심해, 조심. 오줌에다가 비비지 마. 오. 아유.
또? 또? 또 비벼? 이야, 오줌 참 희한하게 싸네. 강산아. 색깔이 점점 멋있어지네, 우리 강산이가. 어? 점점 멋있어져. 어떻게. 또 축구공 찾느라고. 축구공 그거 아닌데. 어디 갔지? 축구공이? 터진 축구공 어디 갔지? <laughs> 야, <laughs> 야. 아유, 강산이 멋지다. 다니, 엄마를 만났어. 슬기. 슬기야, 이리 와. 아, 거기다 또 싸. 아유, 멋지네, 우리 강산이. 어이. 아, 드디어 공을 찾았다, 얘. 아빠, <laughs> 공 찾아왔는데? <laughs> 눈 오는 날 운동하면 안 돼. 아우. 야, 참, 니 진짜 대단하다, 대단해, 진짜. 또 차? 또 차? 또 차? 뛴다. 뛴다. 뛰기나 해. 다니 화낸다, 다니 화낸다. 아우, 아우. 제니 밀렸어, 제니 밀렸어. 제니. 또 온다, 또 온다. 또 차? 또 차?
아, 진짜 멋있다. 우리 강산이 점점 멋있어지네. 얘들아, 이리 와. 얘들아. 자, 간식 먹어야지. 이리 와, 이리 와봐. 이리 와, 제니, 제니, 제니부터 하나 먹을까? 얘들아, 이리 와, 앉아, 앉아. 똑바로 앉아, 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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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제니 또 먹었어? <laughs> 제니 또 먹었어. 슬기, 슬기. 뭐 장난칠 거리 없나 하고. 제니야, 아유, 제니 참, 참 깜찍하게 귀엽다.